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몸으로 움직여보고 또 그 움직임을 통해서 몸으로 하나님께 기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올려드릴 교독문은 사십사 번 시편 백 편입니다. 오늘 새벽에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말씀이셨습니다. 십계명 중에 첫 계명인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요즘 하나님께서 자주 말씀해 주시는, 어, 말씀이십니다. 분명히 들려주시는 이유가 있으리라 생각하고 또 성찰해 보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어, 우리들이 만든 하나님을 믿고 있지 않는지, 어, 점검해 봐야 되겠다 생각했습니다. 어, 지존자이시고 창조주이시고, 어, 우리의 모든 것 되신, 어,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너무나 작게 생각하고 나의 필요에 의해서 하나님을 만들고 또 그 우리가 만들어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는지 다시금 한번 우리의 마음 깊숙이 들어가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상을 두지 말라는 말씀이, 어, 정말 요즘은 나 자신과 내가 만들어내고 있는 것들, 어, 나의 고집, 아집, 나의 편견, 어, 이 모든 것들, 어, 다시금 깨끗하게, 어, 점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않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기, 되기를, 어, 소망해 봅니다. 오늘 시편 백 편 말씀에서도, 어, 어떠한 상황에서도 또 어떠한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하며 그 고통의 시간들을, 어, 소망으로 이겨내며, 어, 아름다운 것으로 또 거룩한 것으로, 어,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믿음의 신앙인들을 보게 됩니다. 어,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가 있고 또 고통 속에 있을 때가, 어, 많이 있는데 그때마다, 어, 하나님의 언약을, 어, 기억하며 또 그것들을 이루어 주실 것을 신뢰하며 그 시간들을, 어, 아름다운 것으로 거룩한 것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어, 믿음의 신앙인들이, 어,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어제 중보 기도를 올렸던 유나가 오늘 열두 시에서 열네 시 사이에, 어, 뇌종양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그 수술실에 임하셔서 하나님의 그 치료의 손으로, 어, 유나를 완전하게 온전하게, 어, 치료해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합니다.
유나의 어, 뇌 깊은 곳에 자리한 종양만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떼어내시고 신경이나 모든 혈관들 하나도 손상되지 않게 하나님께서 유나를 믿으신 대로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고 신뢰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어, 유나를 위해서 그 시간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유나 아빠가 주신 중보기도 메시지 중에 오늘의 수술이 끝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는 시작의 시간이 되기를 기도한다는 어, 글이 있었습니다. 정말 오늘 유나의 수술이 어, 완전하게 치유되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는 어, 시작의 시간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어, 유나의 가정이 정말 하나님의 귀한 가정으로 다시 세워질 수 있도록 어, 하나님께 어, 기도하고 또 돌아왔습니다. 어, 애타게 이 시간을 맞이하고 있을 유나 부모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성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유나 아빠와 엄마가 하나님께 의지하며 담대하게 기도하고 있는 그 자리에 임재하여 주셔서 평안으로 그 시간들을 이겨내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만 바라보며 이 시간을 거룩한 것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유나 아빠와 유나 엄마와 유나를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의로운 손이 우리 유나를 완전하게 깨끗하게 치료해 주실 그 기대를 안고 시편 백 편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어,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럼 함께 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해요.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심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